<laughs> 유미만.
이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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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바로 피지컬이지. 무빙이다 이 짜식아. 대신해주고 라인 잡아주고. 야, 그만 맞아. 이제야, 이제야. 이제 할 수 있지? 이제야. 이제야? 그만 맞으라고 했잖아. 어, 뭐야. 아싸, 게이드. 오, 1타 2피. 이지 가능? 오, 좋았고. 유미 가능? 불가능. 아이고, 일로 오세요. 미끼를 물어버렸네. 자, 가시고, 가시고. 어디서 제드 냄새 나는데?
목표를 포착했다.
이렇게 맛있게 먹어야겠다. 자, 간다. 개맛있고.
말하지.
아, 오늘 물고기 잘 잡히네. 아, 강 좋네, 여기.
아무 있다.
가시고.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건 뭔지 알아? 바로 이 딸피지.
진짜 간다.
맛있고. 쟤도 오시고. 가시고.
차 없다. 아이고.
어디서 문도 냄새 나네. 처맞고, 처맞고, 처맞고.
카이사 빠지고 제드 궁 빠지고.
한 번에 가시고, 가시고.
오, 차야.
오케이.
카이사도 먹어주고. 이게 바로 피지컬이지.
카이사 궁 있다. 아무무도 궁 있고 제드만 궁 없어.
뭐야? 여기 맛집이네. 또 바로 앞에서 먹어줘야지.
좀 못 막나?
근데 뭐 잘하긴 하다.
가시고, 가시고. 개꿀.
나.
이거 이겼는데? 한타 빨리 하고 끝낼게. 다음 게임 빨리 해야지.
주크박스 아이가 주크박스.
아. 어?
아, 우리 어그로 너무 갈린다
어?
왜 이러는 걸까요?
방금.
졌다 이거.
어? 뭐야?
아, 까비.
와, 이걸?
준수 하나도 못 봤네.
아니라고 해줘.